네. 할 거예요. 확인하잖아. 오케이. 후방 안 찍겠죠? 잠시만요. 저기요? 어. 자. 아까 했어요. 자, 터집니다. 고합니다. 준비하시고요. 터지면 바로 시작입니다. 시작, 시작할게요. 네. 오! 야, 바로 돌진. 아, 근데 기절이 안 걸렸어요. 오연배기 피하고 정으로. 야. 찍고. 반격. 기절. 폭권 나가죠, 폭권. 아. 야, 벌써 반피 또 기절. 올리고. 와. 만피인데요, 권사님이. 만피예요. 만피인데요. 피드. 야, 건무 그러기 걸려갖고 띄우죠. 와, 마운틴 들어가면, 아, 범배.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, 근데. 무기를 바꿨죠? 예, 어쩔 수가 없. 아, 야.